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그대는 선샤인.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목요일 아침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을빛이 토닥토닥거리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상인님들과의 소통 이야기, 그 마음속에 사연을 가지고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인데요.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시민DJ 세 번째 미녀 남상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한창 장사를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상인님들, 제가 시원하게 또 가을빛이 토닥토닥 하니까 예, 재밌게 제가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새요, 이찬원 가수의 신곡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신선하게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실 겁니다. 이찬원의 그댈 만나러 갑니다. 듣고 오실게요. 구리전통시장 매주 목요일은요, 칭찬하는 날입니다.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제 만나러 갑니다의 시민DJ 세 번째 미녀 남상화입니다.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오랫동안 이렇게 장사하시면서 서로 어, 서로 마음과 마음을 또 저희들이 확인하지 못해서 잠시라도 혹여라도 생겼었던 그런 생채기 등등 무심코 지나치시는 그런 일상의 많은 시간들 속에서요, 전통시장 안에 이용객 여러분들과 사고 팔고 하셨던 그 시간들, 또 고된 시간들로 하루가 저물어서 많은 것들을 지나쳐 살아가시지만 그 바쁜 생활들로 인해서 우리가 잊고 있었던 거, 잊고 살았던 놓쳐버렸던 일상들, 아, 또 잃어버렸던 그런 작은 느낌들, 혹시나 하고 비껴갔었던 그런 감정들, 이런 것들을 느껴보는 사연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이웃에 있는 친구, 지인분들이 마음의 위안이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마음에는 있는데 또 저희들이 하고픈 말 또 다 못하잖아요. 그래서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서로의 마음을 나누시고 서로의 소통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시는 그런 배려 깊은 소통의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노래 잠시 신청곡 하실 때 네, 쉽게 하시는 방법 소개해 올릴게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핸드폰 번호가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의 신청곡을 이 번호로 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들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음악이 필요한 순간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 강한 열정으로 꼭 등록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목요일인데요. 잠시라도 편안하게 예, 귀가 듬뿍 힐링되는 곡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찬원 가수 노래 또 준비했거든요. 텍사스 룸바, 이찬원의 힘을 내세요 두 곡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듣고 오시겠습니다.
모두 다 힘을 내세요.
네, 모두들 힘을 내시면 됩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요, 이찬원 가수의 신곡입니다. 해뜰 날 옵니다. 힘을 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모두 모두 좋은 음감으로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이찬원님의 청국장 같은 이 목소리 너무 좋죠. 오, 여러분들 덕분에 잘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노래를요, 신곡도 있지만 노래를 들으면 아, 기분도 좋아지고 오후까지 기분이 쭉 이어져서 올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걱정 없는 인생을 바라지 말고요. 걱정에 물들지 않는 그런 연습을 하라는 말을 또 세 번째 미녀가 인용해 봤습니다. 그 전곡도 이찬원님의 노래였어요. 네, 텍사스 룸바 일팔일공님의 신청곡인데요. 참 어쩜 이렇게 목소리가 들어도 들어도 맛깔스러울까요? 요즘에 인기 상승 중인데요. 네, 세 번째 미녀도 네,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덕소의 일팔일공님 신청곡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저도 모두 분명한 힐링으로 시간을 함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신청곡 이렇게 또 여러분들도 자주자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미녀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리전통시장 너무너무 행복한 첫 코너입니다. 칭찬 주고 받고 출발합니다. 네, 첫 코너입니다. 칭찬 주고받고는요, 이웃 사촌 간의 이야기, 또 시장 상인님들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십 년 전쯤에 엠비씨 프로그램 중에 칭찬합시다의 그 벤치마킹 프로그램이에요. 여러분들 누군가를 칭찬하면서 시작하는 하루하루는 정말 너무나 너무나 멋진 그런 일 아닐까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 우리들이 그렇잖아요. 바빠서라도 쑥스러워서라도 잠깐씩 놓쳐버리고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있습니다. 그중에요, 우리가 매일 하면 좋은 이야기 있습니다. 이 말은요, 마법이 담겼다고 하는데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중요한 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고하고 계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코너예요. 여러분들의 감사한 마음, 고마운 마음 방송을 통해서 전달하는 시간인데요. 네, 상인님들의 웃는 일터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가슴이 따뜻하고 희망을 주는 매주 목요일을 네, 칭찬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칭찬은요, 여러분들 어떤 칭찬은 아니고요. 너무너무 좋은 글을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그 인용한, 보내주신 그 인용한 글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라 다시 한 번 더. 그 중에 있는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안부 미루지 마세요. 어두운 새벽 산행에 등불이 없으면 한 걸음도 갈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 먼동이 트니 손전등이 귀찮아집니다. 우리네 살아가는 길에 공기, 감사, 사랑, 우정 늘 필요치 않은 것이 같다, 필요하지 않다 그렇게 느끼다가도 어느 때는 절실히 느껴지기도 하고 너무나도 소중하게 여겨지는 겁니다. 공기, 감사, 사랑, 우정. 마치 어두운 새벽길의 등불처럼 말입니다. 순간순간 소중한 것들인데요. 잘 챙기시고 닥쳐올 소중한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이런 자세가 바로 삶의 지혜라고 합니다.
힘들다고 귀찮다고 안부 놓치지 마세요. 답장 놓치지 마세요. 관심 미루지 마세요. 어느 순간 이러다 보면은 외톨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톨이를 회복하는 데는 너무나 너무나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운 마음들 미뤄왔던 안부 오늘 한번 꼭 여러분들 보내보세요. 참 마음에 와닿는 글을 주셔서 제가 읽어봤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서로 안부 전하고 답장하고 네, 감사해야 되고 우리 모두 다 열심히 잘 살아가야겠습니다. 우리 전통시장 안에 모든 상인님들, 종사자 여러분들, 이용객 여러분들, 예, 판매도 잘 되시고 안전한 발걸음으로 전통시장 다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 또 글도 좋습니다. 이렇게 주시면 또 대본으로 자랑거리로 네, 칭찬 사연으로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중간에 제가 세 번째 미녀가 선곡해봤는데요. 가을이잖아요. 가을에 꼭 들어야 되는 노래 있죠? 서영은님의 가을이 오면, 김동규님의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꼭 함께 듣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방금 들으신 이 맛깔스럽던 노래요. 김동규님의 감미로운 목소리죠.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아, 아주 조용하고 또 이렇게 가을에 토닥토닥 가을에 네, 들려드려봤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루라도 나에게 시간을 주어서 잠시 힐링도 하시면 좋으실 행복한 아침 시간입니다. 일이 즐거우면 인생은 낙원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이렇게 가을의 날씨가 선선하기도 하지만 낮에는 조금씩 또 춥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구리전통시장 예, 보이는 라디오에서 보내드리는 목요일 생방송. 예, 여러분들 부모님도 생각나고 친구들도 생각나는 그런 시간일 텐데요. 부모님들께 안부 전화 오늘 꼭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 안에 둘째 주 목요일 오전에 세 번째 미녀랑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전곡은요, 서영은 님이죠. 예, 예쁜 목소리 이 계절에 신청곡으로 또 제가 받아왔는데요. 이팔일일 님, 서영은 님의 노래를 들려드렸습니다. 이 이팔일일 님은요, 네, 서영은 님의 아, 제목이 뭐였죠? 갑자기 가을이 오면 이거를 신청곡을 주시면서 아파트에 자기네 집에 리모델링을 했다고 꼭 놀러와 달라고 초대를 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팔일일 님, 가을과 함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친한 지인분들이 서로 잘 챙겨주고 배려하시면 위안도 되시고 좋은 관계로 또 이어진다고 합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지금처럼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는 그곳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하신 후에 그 신청곡 코너가 또 있어요. 그, 그곳에서 신청곡을 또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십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플리케이션으로 보고 계시거나 사이트에서 지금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모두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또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참여 관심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그러면 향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코너죠. 복닥복닥 주머니 풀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예전에 생활하셨던 그런 가족 간의 친구 간의 그 추억거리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감성 추억 많이 많이 저장해서 갖고 계실 텐데요. 예전이나 요즘에도 이렇게 바람이 솔솔 불면 정말 계절 앞에서 숨 한번 크게 내쉬시면서 정말 좋다 이 계절 하셨잖아요. 그죠? 지금도 그렇게 하시겠지만 시월의 추억은 또 어떤 달콤달콤한 걸로 여러분들이 저장을 하고 계실까요? 또 어떤 달콤함이 또 삶의 저장이 돼서 여러분들을 위안을 주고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대문을 열면 끓는 사연은 어느 집에나 다 있을 텐데요. 살짝 미소가 생깁니다. 오늘 이야기인데요. 네, 여러분. 그때는 그랬어. 요즘은 이래 하시면서 이렇게 사연을 주시는 두 번째 코너인데요. 여러분들 사연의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네, 듣는 내내 그때는 그랬어 하면서 이렇게 말씀 주시면 듣는 내내 미소가 입가를 만들어줍니다. 풀어보겠습니다. 보따리. 콩나물을요 한 통을 사신대요. 콩나물을 한 통을 사셔서, 그리고 먹다 남은 어젯밤, 어젯밤 삼겹살을 드셨나 봅니다. 어젯밤에 남은 삼겹살 두었죠. 먹다 보면 삼겹살이 조금 남습니다. 그쵸? 두었죠. 그리고 묵은지 김치를 볶아서 김밥을 싸서 도시락으로 들려서 보낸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콩나물에 삼겹살 먹다 남으면 뻣뻣할 텐데 삼겹살에 묵은지 김치를 넣어서 김밥을 싸서 도시락을 보낸다고요? 아, 잘 그려지지가 않는데. 아무튼 저희들에게 익숙한 김밥거리는 그 안에 여러분들 상상되잖아요. 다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시금치, 당근. 네, 그 재료들인데, 하지만 이 가족들은 남은 음식, 콩나물을 넣으시네. 남은 음식으로 그냥 채워서 김밥을 싸서 그렇게 김밥을 먹고 한다고 하십니다. 아, 신기합니다. 콩나물 삶아서 무치셨겠죠? 먹다 남은 약간의 그 뻣뻣한 삼겹살, 묵은 김치. 아, 맛있겠는데요? 그렇게 먹고 싶습니다. 불쌍하지 않아요. 불쌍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지 않아요. 너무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콩나물에 뻣뻣하게 구워남은 삼겹살에 묵은지에 궁금합니다. 저도. 그렇게 제대로 맛있게 못 먹이는 것 같다. 그게 기분이 든다고 하시는데, 어, 맛있고 너무 좋은데 왜 그러세요? 맛있겠는데요? 그러니까 김밥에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재료들 있잖아요. 그렇게 싸야만 김밥 같으죠? 그렇게 제대로 재료를 넣지 않고 있는 거, 아, 이렇게 해서 줘서 자녀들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는데요. 아, 제가 세 번째 미녀가 생각할 때는 별미 같아요. 별미여서 더 건강히 자녀들이 성장할 거고 성장한 것 같은데, 아이고, 그러지 마세요. 이삼삼삼 님. 안 그래요. 근데 들어보니까 저는 솔직히 미소가 지어졌는데, 어, 근데 듣기 좋은데요. 그 정성 이삼삼삼 님 그 손맛, 아, 맛있겠습니다. 저도 먹고 싶어요.
그땐 그랬어. 먹일 게 좀채로 귀해서 그렇게 콩나물하고 묵은지를 했어. 하시면서 세 번째 미녀한테 샤인머스켓 과일을 내놓으셨어요. 고맙습니다. 이삼삼삼 님 잘 먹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좋은 과일들을 자녀들이 사다 주어서 잘 먹고 있다고 하시면서 고맙다고 자녀들한테 고맙다고 하셨는데요. 맞아요. 예전에는 먹거리가 또 그랬잖아요. 맛있었겠죠, 그때도. 그런데 자식들에게 더 많이 만난 거 좋은 거 못 해준 것 같지만 어쨌든 자녀들이 지금은 그 비싸고 맛있다는 샤인머스켓 사다가 줘서 맛있게 부모로서 잘 먹고 있다고 하셨는데 아, 좋습니다. 자녀들이 주시면 다 드세요. 남기지 마세요. 맛있게 드세요. 참 좋으신 귀한 네, 추억입니다. 기억이네요. 이삼삼삼 님 건강하십시오. 여러분들도 공감이 되어지시나요? 저는 공감이 되는데요. 요즘에는 익숙한 게 마스크인데 마스크도 백신이라고 합니다. 그렇게들 말들을 하시는데요. 네, 여러분들 우리도 부모님들한테 더욱더 효도하는 그런 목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닥 이야기가 또 많은 생각을 주는 우리의 정 깊고 행복한 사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한 이야기잖아요. 그런 시절의 이야기, 요즘의 이야기 이렇게 소중하게 주시면 같이 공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월의 둘째 주인데요. 십사 일입니다. 신청곡으로 듣겠습니다. 이삼삼삼 님의 나훈아 홍시 듣고 오실게요. 팔사오사 님의 신청곡으로 나훈아님의 홍시 들려드렸는데요. 엄해도 그립고 가을 바람도 실실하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고 하면서 신청곡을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팔사오사 님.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됩니다. 생방송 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남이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고 만들어가는 방송, 사람 향기 물씬 나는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야심차게 준비해서 봤습니다. 세 번째 코너입니다. 날 따라해봐요 별명 이야기 시작합니다. 네.
네, 애틋한 별명 사연인데요. 서로의 이름 앞에 짓궂게도 심술궂게 했었던 그런 재밌게 놀렸었던 초등학교 때나 요즘의 별명, 그 이유와 사연이 무언지 이렇게 함께하는 심쿵 별명 코너입니다. 별명을 들을 때마다 부럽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참 특이한 별명인데요. 오늘은요, 매우 재미집니다. 세 번. 제가 뭐라 그랬죠? 세 번. 네. 세 번이라는 말을 듣고 또 한참을 헤매다가 세 번입니다. 사십 분 정도 잠을 자고 일어난다는 십사 개월을 둔 한 아이의 엄마의 그 아기 별명이에요. 세 번. 별명이 세 번이에요. 십사 개월이 됐다고 하네요. 아가가. 아유, 엄청 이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첫 돌을 지나고 나면은 아가들이 어느새 성장을 하죠. 성장을 할 요쯤에 십삼 개월, 십사 개월쯤에 아가들은 걷고 뛰고 날아다닙니다. 그렇게 여기 부딪히고 저리 넘어지고 이렇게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그 사이에 잠투정을 하기 시작하면은 아가 엄마들은 많이 힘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잠투정을 하는데 이 아이는 여자아이인데 머리를 묶어주나 봅니다. 머리가 세 번 정도 다 풀려야 잠을 잔다고 합니다. 그만큼 잠투정을 하나 보네요. 그래서 그 잠투정을 하기 시작하면 머리를 풀렸다가 묶었다가 풀었다가 묶였다가 이렇게 세 번 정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리를 묶어준다고 하는데요. 두 갈래 이쁜 아자, 여자아이들 있죠. 두 갈래. 아, 그 아이들 머리를 한 번 풀려서 묶어주고 또 풀리면 묶어주고 또 풀려서 묶어주고 그렇게 묶어두면 세 차례나 그렇게 세 번씩이나 머리를 헤집고 뒹굴고 긁고 그래서 묶은 머리가 이렇게 세 번 이상 풀려야 많이 잠이 든다고 하니 아유 힘들겠습니다. 아가도 힘들고 아가 엄마도 힘들고 그렇게 많이 네 잠투정을 하다가 사십 분을 잔다고 합니다. 사십 분. 한 시간도 못 채우고 잠깐 자고 일어난다고 합니다. 네, 세 번. 그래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이런저런 일이 생기죠. 우습기도 하고 그렇구나도 싶네요. 여러분, 아가 엄마 힘내세요.
아가야 아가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놀고 먹고 놀고 하려무나. 참 좋은 사연 고맙습니다. 별명 사연인데요. 네, 잠깐 아이 키우면서 준 별명 세 번 봤습니다, 여러분. 아, 재밌네요. 인생은 거울과 같으니 비친 것을 밖에서 들여다보기보다는 먼저 자신의 내면을 살펴야 한다 라고 이 말도 좀 인용해 봤습니다. 이렇게 또 세 번째 미녀는 사연 주셔서 또 감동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시원하게 또 이렇게 같이 들으시고 네, 미소 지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장민호님의 사는 게 그런 게지. 네, 준비해 놨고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우리가 사연으로 정들어가고 이렇게 잼나게 들으면서 웃어보시고 살맛나게 오늘 하루 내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핸드폰 번호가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의 신청곡 짧은 사연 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여러분들 빨리 등록해 놓으십시오. 여러분들의 음악 친구로 세 번째 미녀가 구리전통시장 라디오 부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핸드폰 번호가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 꼭 등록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 이용객 여러분들, 또 신청곡 주신 분들, 손 흔들어 주신 분들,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지금 청취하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가을이 토닥토닥 햇빛도 참 좋습니다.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시민DJ 세 번째 미녀는 물러가겠습니다. 저희들이 때로는 인생 이야기로 하루를 배웅을 하죠. 네, 시월이 또 상큼한데요. 여러분들 오후에는 또 약간 후텁합니다. 물도 많이 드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저는 세 번째 주 이십일일 날 목요일 날 오전 열한 시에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